오늘 통영 단양읍 동아리에 오늘 거제 여차 마을에서 도선을 타고 소병대도 구멍섬 사 분짜리 모도라는 곳에는 제가 처음 내렸고, 모도가 어디냐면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욕지섬이고 여기 뒤에 보이는 게 하노대도라는 섬입니다. 반갑습니다. 꼬시락티비의 꼬시락입니다. 오늘 통영 단양읍 동아리에 야간 볼락루어낚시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거제 쪽으로 갔다가 한 두 군데 찍어보고 너무 안 나와가지고 결국 통영으로 온다고 조금 촬영 시작하는 시간이 조금 늦었습니다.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 초들물인데 초들물부터 시작해 가지고 오늘 여기서 한번 볼락 얼굴 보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작년에 와가지고 한번 낚시를 했던 곳인데 차를 바로 앞에 주차를 하고 바로 앞에서 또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포인트라 가지고 한번 소개해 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 여기 한번 와봤습니다. 사이즈는 크게 기대 안 합니다. 솔직히 젖볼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킵 사이즈라든지 조금 더 큰 사이즈가 간간히 나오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온다 온다 하다가 오늘 결국 한번 찾아왔는데 오늘도 즐겁게 재미나게 신나게 낚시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바닥이 몇 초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볼락로드로 사용하고 있는 칠육이 유엘 에스에스대입니다. 릴은 천 번 릴이고 원줄은 합사 영 점 일오입니다. 쇼크리더는 카본 영 점 팔오고 지그헤드는 일 점 오 그램 지그헤드에 바치웜, pearl, white pearl로 시작할 겁니다. 히트. 첫 캐스팅이 올라오는데 어우, 빠졌다. <laughs> 젖볼락 젖볼락. 히트 히트. 귀여워 귀여워. <laughs> 젖볼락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거제 여차도 솔직히 여차 쪽도 뭐 나쁘진 않아요. 내가 제가 봐도 여차도 한번 내려가야죠. 그럼. 그래서 왔습니다. 거제 여차 갯바위입니다.
오늘 거제 여차 마을에서 도선을 타고 소병대도 구멍섬 사 분짜리 흘림낚시 포인트입니다. 근데 흘림낚시가 좋을지 볼락루어도 가능할지 오늘 여기서 볼락낚시 재미나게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베이트 피시는 엄청나게 모이는데 과연 볼락이 모일지, 오늘 고등어 전갱이만 잡고 갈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 시작하려 하는데 짜잔, 볼락입니다. 같이 오신 형님이 시작하자마자 잡아놨어요. 야, 사이즈 좋죠? 이십 되겠네요. 이십. 맞바람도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불어 바람이. 여기서 오른쪽에 뒤에 철벽인데 바람이 이리 불어. 씨. 볼락이 아닌 것 같은데? 썸뱅인데. 아니, 더, 더 올려야지. 가운데 가야지, 가운데로. 이 앞에 집어가 된 게 볼락이면 자리 옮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뭐고 이거 내려가는데 물고 있노? 고등어가 이것도. 에이. Nope. 야, 전갱인데. 히트. 히트. 오, 오이구야. 어이구야, 사이즈가 진짜 된다 조금씩. 어? 전갱 메가리지만 아직까지 그리 나쁘진 않아요. 히트. 오, 꾹꾹꾹 한다. 오, 꾹꾹꾹 한다. 오, 꾹꾹꾹꾹꾹꾹꾹. 잘아요. 팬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읍시다. 아우, 두통이 너무 심하다 오늘. 요 며칠 계속 잠을 많이 못 자다 보니까 두통이 계속 심하네요. 내일은 욕지도 볼락낚시 나갑니다. 요즘에 솔직히 욕지도 조황이 안 좋거든요. 지금 자사리 쪽으로 많이 빠져요. 근데 내일은 욕지도 쪽으로 나가니까 내일 또 한번 재미나게 낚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왔습니다. 욕지권 부속섬 중에 하나인 모도입니다.
모도라는 곳에는 제가 처음 내렸고, 모도가 어디냐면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욕지섬이고 여기 뒤에 보이는 게 하노대도라는 섬입니다. 거기 중간에 있는 모도라는 작은 섬에 상, 예, 하노대도를, 아, 다시 해. 모도라는 섬에 내렸고, 여기 앞에 수중여가 크게 발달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기 위주로 공략해 가지고 오늘 재미나게 오늘 또 볼락낚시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과연 오늘 여기서 여기 위주로 오늘 장타를 조금 노려야 되는 포인트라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바람은 아직까지 많이 안 불어요. 아, 바람이 많이 분다. 근데 발밑에 젖볼이었네. 발밑에는 젖볼이 보보복 합니다. 형님. 너무 일 차 이 피로 올라오네, 젖볼들이. 바람이 많이 분다. 형 어떡할래요? 자리 다시 이동할래요? 욕지권 모도에서 상노대도 쪽으로 바람 피해 왔습니다. 바람도 피하고 포인트 이동도 한번 했습니다. 통영 삼덕항에서 삼덕 레저 타고 나와 가지고 오늘 모도 쪽에 내렸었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너울도 좀 심하고 고기도 또 안되고 이래 가지고 지금은 포인트 이동을 한번 했습니다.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선장님한테 전화를 하면 이렇게 포인트 이동을 한번 해주시는데, 도착하자마자 집어등을 켰고요. 발판도 그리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은 이쪽에 놓치고 히트. 어, 볼락 있다 옆에. 어, 사이즈 있는데. 어, 왼쪽에 직벽에 전갱이가 볼락인데. 어, 볼락이 옆에 있네. 직벽 옆에 쪽으로 치니까 그리 크진 않고 그래도 올라오네요. 옆에 쪽에 있다. 옆에 쪽에. 발 앞에서 잡으려면 잡기는 잡는데 사이즈가 다 애매한 사이즈 아니면 간간히 킵 사이즈, 살 좀 빵 좋은 킵 사이즈 이렇게 나와요. 지금. 히트. 아, 이거 사이즈 된다. 아니야, 처음에만 치는 거야. 아이고, 그래봐야 킵 사이즈 조금 넘는데 청골이라서 그렇네.
아, 빠졌어. 그쵸. 오, 나도 킵 사이즈는 되겠네. 나이스다. 짜잔. 밑에 깔린 것까지 한 스무 마리 되겠다. 망콜 실패! 오늘 통영 욕지도 크게 재미는 못 보고 킵 사이즈로 한 스물 마리 정도. 아, 요즘에 볼락 진짜 힘들어요. 예, 진짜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아우, 또 뭐 조만간 욕지권으로 한번 나오든지 아니면 좀 더 멀리 원도권으로 또 갯바위 한번 나오든지 하고, 도보권에서 좋은 볼락 포인트 찾으러 다니면서 재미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튜브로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어제 거제 여차 가지고 꽝 치고 오늘은 그래도 볼락 얼굴은 보네. 어제 저 볼락도 못 잡았는데 오늘 볼락은 봤네요. 이걸로 오늘 만족합니다. 뭐 저 끝에 철수배가 오는 것 같은데 우리, 우리 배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준비를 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낚시인 여러분, 항상 다녀가신 자리는 아니 온 듯 그렇게 꼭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낚시는 스포츠다. 항상 즐겁게 낚시하는 모습, 재미난 낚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